아휴, 아휴, 난 여기서 쉬고 있었지. 음. 어, 왜 이 새끼는 어, 인형이 없는 거야? 인형을 갖고 싶은데, 어? 수영만 할 수 있고 있는 게 없잖아. 편의점 이거밖에 못 못 던져. 클래식 할 수밖에 없잖아. 일로 와봐. 나도 줬어. 쉴 수밖에 없잖아. 거기도 이 한 번에 사진을 줬는데요. 왜 인형은 도대체 없는 거야? 어? 왜 없는 걸까? 인형 만들러 가자. 가자. 바로 가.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사자입니다. 오늘 준비해야 될 거는 모드 없이 만들기인데, 아, 오늘 할 거는 모드 없이 만들기인데요. 준비물은 일단은 네, 모루 피가 필요하고요. 하고 이름표 준비해 주시고 가죽 갑, 이렇게 가죽 모자랑 가죽 갑옷을 준비해 주시고, 네, 이 정도만 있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command block을 꺼내야 돼요. 오늘 command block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은 꺼낼 수 있는 거는 give 띄고 골뱅이 P를 쓰시던가, 골뱅이 P를 쓸게요. 저는 그냥 자기 닉네임으로 해도 됩니다. command block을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하나가 추가돼요. 일단은 인형을 놓을 때가 필요한데, 음, 여기다 놓으면은 좋겠죠? 어, 이거는 네, 바닥문이에요. 여기를 그냥 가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가리고 가려. 이렇게 가리자. 부수고 가려. 네, 가린 다음에 일단은 저는 가운데다가 할게요. 이렇게 탁자라고 생각하시고 하나, 둘, 셋, 네, 세 칸, 세 칸의 넓이를 하나, 둘, 셋, 세 칸의 넓이를 해주신 다음에 command block을 네, 두 개를 이렇게 설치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첫 번째 명령어는요, 티피 띄고, 아, 기억이 안 나네요. 잠시만요. 보고 올게요. 네, 골뱅이 이 치신 다음에 대괄호 해주신 다음에 name 하고 여기 는이죠. 여기다가 A를 적어주시고 대괄호로 달아, 닫아주세요. 네, 여러분 이렇게 쳐주세요. 그런 다음에 띄고 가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짧아요, 되게. 오늘 거는 P 띄고 골뱅이 이 한 다음에 대괄호 한 다음에 name 라고 아까 전에 했던 거는 한 다음에 이번엔 B로 다져주세요. 한 다음에 가로 띄고 가로 띄지 않고 영 점 칠오 띄고 가로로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잠시 렉 걸리니까 마크를 다시 들어올게요. 잠시 기다려주세요. 네, 여러분 렉이 걸려서 다시 돌아왔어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아, 네, 여러분 제가 실수를 했네요. 죄송합니다. 일단 명령어는 맞고요. 항상 redstone
명령어 설정 T P L E name B 영 점 칠오.
항상 사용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반복, 이건 무조건 무 항상 사용으로
명령어 설정 T P L E name A 영 점 칠오.
해주세요. 이러면은 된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일단은 여기를 다시 메꿔줄게요. 돌로 다시 메꿔주고 필요 없어. 아, command block 필요하나? 다시 꺼낼게요. 일단은 이번에는 자기 이름을 쓰는 형식으로 보여드릴게요. 라이언 띄고 command block.
command block 별표 일이 가 적용되었습니다. 라이안의 command block 별표 일을 적용했습니다.
네, 이렇게 돼요. 다음에 다시 메꿔주고 여기를 다시 막아주세요. 막아주신 다음에, 아, 죄송합니다. 하나 더 있었네요. 진짜 죄송합니다. 일단 여기다가 에이, 필요 없어. 도영아 미안해. 자기가 보는 걸 자기 방향으로 보게 하고, 그리고 여기 하나 더는 다른 방향으로 보여, 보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 모자를 설치하고, 자, 자꾸 준비물을 까먹네. 머리. 머리는 정해주시면 돼요. 저는 엔더 드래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맞아요. 그런 다음에 일단은 저기 이렇게 두 개를 해줄게요. 하나는 A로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죄송해요. 하나는 아까도 제가 B로 했었죠? 네. B로 해주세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아니요, 죄송합니다. 네, 엔드드래곤 머리는 안 되네요. 좀 해줄게. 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요. 괜찮아요, 네. 처음에 제가 A를 적었을 거예요. A.
명령어 설정 티피에 E name A 영 점 칠오.
아, 스티브 머리도 필요한데. 이렇게, 이렇게 해준 다음에 다시 메꿔주고, 여기다가 A를,
에 콜론 A님을 사백십일 점 오영 오십이 점 이오 오 점 오영 좌표로 순간이동했습니다. 에 콜론 A님을 사백십일 점 오영 오십이 점 이오 오 점 오영.
네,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네, 여러분, 그 다음에 이거 B죠, B. B를 여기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일단 스티브 머리를 장착하고요. 좁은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이적 완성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오늘 이적, 모드 없이 이적 만들기는 여기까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릴 거예요. 댓글에 달아드리면은 하트랑 좋아요를 눌러드립니다. 많은 댓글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